어느 국회의원 하나가 소위원회 회의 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회를 우습게 하느냐? 국회는 우습게 볼 수 없습니다. 국회는 그 기능을, 권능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국회의원들은 나는 우습게 합니다. 멍청하고 욕심 많고 어리석고 줏대 없고 힘 있는데 빌붙어서 자리 보존하려고 하는 국회의원들은 나는 우습게 봅니다. 언감생심이 어떻게 국회와 국회의원을 동일시해서 국회를 우습게 보느냐? 국회는 우습게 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국회의원들만 우습게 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자질이 안 됩니다. 교육훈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됩니다. 법에서 이야기하는 국회의원은 특권 뒤에 숨어서 가전 사된 짓을 하지 말고 자리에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부탁합니다.